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축구팬들의 마음이 어떠하다라는 게 지금 이 기사에도 드러납니다. 여기 벌써 팬들의 원성이 폭발이다. 손흥민이 프리시즌 부진 원인이 있는데 바로 그게 홍명보 감독과의 면담 때문이다 라는 주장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십구 일 날 홍명보 감독과 면담을 했잖아요. 런던에서 만났어요. 그 이후 이십일 일 이틀 뒤에 손흥민 선수가 퀸스파크 레인저스와 경기에 출전했습니다. 그런데 손흥민 선수가 전반 이십팔 분에 이 페널티 지역 정면에서 왼발 슈팅. 아, 이건 너무 잘 쏘는 손흥민 구역입니다. 여기에서 골키퍼의 선방에 막혔고 전반 사십사 분에는 역습 상황에서 오른발 슈팅했는데 골키퍼에 막혀서 또 골을 넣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토트넘이 결국 이겼지만 손흥민의 침묵이 눈에 띄었다. 이렇게 손흥민 선수가 아깝게 두 골을 놓친 게 바로 홍명보 감독과의 면담 이후였으니 손흥민 선수가 어떤 심적인 부담을 갖고 있었던 게 아니냐. 그리고 홍 감독이 도대체 무슨 얘기를 했느냐. 막 이런 식의 비난입니다. 두 사람이 어떤 대화를 나눴는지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대표팀의 분위기와 경기력 향상 방안을 논의했을 것 같다. 그리고 계속되는 국내 논란에 홍 감독을 만난 손흥민의 마음도 편치 않았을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보도가 됐습니다. 자, 축구 커뮤니티는 난리가 났습니다. 자, 아무리 연습 경기지만 홍명보 감독이 더 싫어진다. 부정탄 것 같아. 이런 반응도 나오고요. 프리시즌 경기력이라서 상관없는데 왠지 불길하다. 이런 글도 있고요. 그리고 홍명보 때문에 경기에 부진했다. 푹 쉬려고 했는데 홍명보 탓에 못 쉬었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왜 홍명보 감독이 손흥민하고 만났는지 이해가 안 된다. 왜 만났냐? 만남 자체를 싫어하는 팬도 굉장히 많습니다. 유럽 코치 스카우트하러 간 게 아니라 선수들 민심 달래기용 여행 간 거 아니냐. 곧 만날 선수들 왜 돌아다니면서 보는 거냐. 코치 만나는 시간보다 선수 만나는데 시간을 더 할애했다. 이렇게 일부 주장도 또 설득력이 있습니다. 이건 또 다른 매체입니다. 홍명보 대표팀 주장 손흥민과 면담. 손흥민은 연습 경기에서 부진했다. 이렇게 시선이 따갑습니다. 자, 이렇게 유럽을 다녀온 홍명보 감독이요. 오늘 귀국을 합니다. 그런데 많은 매체에서 홍명보 감독이 유럽에서 어떠한 결과물을 갖고 왔는지, 선수들 만나서는 무슨 얘기했는지, 어떤 코치진을 만났는지, 결과는 어떠했는지 궁금해합니다. 그런데 공항에서 인터뷰가 없습니다. 홍명보 감독이 우선은 입을 다물겠다. 그리고 다음 주에 기자회견을 해서 소상히 알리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홍명보 감독이요. 누구누구 만났느냐? 손흥민, 그리고 김민재, 이재성, 설영우까지 만났습니다. 이렇게 만나고 돌아왔는데 침묵하고 그리고 이달 말쯤에 공식 기자회견을 열겠다. 이렇게 직접 설명하겠다라고 밝혔는데 아무래도 홍명보 감독도 지금 국내에서 일고 있는 굉장한 거센 논란에 심경이 굉장히 복잡할 겁니다. 내가 이렇게 비난받아야 되나? 이렇게 편하게 국가대표팀을 운영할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느냐? 이런 생각까지 할 수도 있어요. 심지어 홍명보 감독이 내 인생의 마지막 도전 응원해달라 이런 말 때문에 더한 비난을 받았습니다. 왜 홍명보 감독의 개인적인 도전을 국민들이 왜 응원해? 라는 생각들을 많은 분들께서 하셨어요. 그것 자체가 문제가 있다. 국가대표팀의 감독직이 개인의 욕망을 채우는 자리가 아니잖아요. 국민들의 염원을 담아서 승리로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을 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개인적인 욕망을 드러낸 게 아니냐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죽하면은요, 대한축구협회 감사해야 된다, 해체해야 된다. 국민청원이요, 일주일 만에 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빨리 돌파한 겁니다. 만 명이요. 자, 국회에서요, 동의 진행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공식 제목은요, 대한축구협회 감사 및 해체 요청에 대한 청원입니다. 지난주에 청원글이 올라왔는데 다음 날까지 동의수가 오백 명을 겨우 넘는 수준이었는데 이후 폭발적인 속도로 동의수가 급증해서 금세 일만 명을 넘겼다. 자, 몇만을 달성해야 되느냐. 오만 이상 동의하면은 해당 국회 상임위원회 회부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입소문이 난 겁니다. 그래서 금세 만 명 돌파. 자, 지금요, 다음 달 십육 일까지 진행이 되는데 이 속도라면 오만 명 이상 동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오만 명 이상 동의하면은 국회에서 나서게 되는 일입니다. 우선은 감사는 문체부에서 진행할 예정이고요. 이 해체에 대해서 국회에서 어떠한 또 상의를 할지 모르겠습니다. 우선 오만을 채워야 된다라는 건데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축구협회 이 해명이 기름을 부었다. 홍명보 감독 선임에 대한 이유가 참 말이 안 된다라는 반응이에요. 축구협회는 뭐라고 얘기했느냐. 최후 세 명의 후보자들 중에서 외국인 감독 둘 면담했고 홍명보 감독과는 면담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아니 한 나라 대표팀을 이끄는 감독을 뽑는데 모든 후보에게 일률적으로 똑같은 걸 묻고 요구하는 면담 방식 적용하는 게 최선이겠습니까? 라고 <laughs> 말을 한 겁니다. 여러분, 아니 공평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똑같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홍명보 감독과 외국인 감독과 왜 면담 방식이 같아야 되느냐?
이렇게 축구협회가 스스로가 우리는 공평하지 않았다, 형평성에 어긋났다라는 거를 밝히고 있는 겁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외국인 감독 한 명은 표지 포함 스물두 쪽의 자료와 대표팀 경기 영상 열여섯 개, 다른 감독은요 열여섯 쪽의 파워포인트 자료를 제출했다고 해요. 자, 이렇게 꼼꼼하게 성의를 보였는데 홍명보 감독은요 면담은 물론 이 같은 자료 제출도 없었습니다. 협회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것도 물론 자료 잘 준비하면은 아 그만큼 의욕이 있고 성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그게 감독으로서의 능력과 경쟁력을 그게 감독으로서 능력과 경쟁력을 말하는 게 아니지 않느냐. 뭐 이렇게 다 준비해왔다고 감독 뽑는 거 그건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홍명보 감독을 뽑은 이유는 홍명보 감독은 국내 감독이고 플레이 스타일 그리고 팀을 만들어가는 축구 철학, 경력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다. 굳이 물어보지 않아도 된다. 그리고 면담 방식에 특혜가 있었던 건 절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협회가 또 뭐라고 얘기했느냐. 위원들이 국내 감독을 뽑는다면 홍명보 감독을 뽑아야 된다는 의견이 아예 초반부터 거론이 됐다. 그렇다면은 전력강화위원회를 왜 만들었습니까? 박주호 위원이 처음부터 이거는 사실상 내부적으로 결정된 거 아니었느냐라고 폭로를 했잖아요. 이게 바로 홍명보 감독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 박주호 위원은 처음부터 그거를 예감하고 있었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외국인 감독들은 들러리 아니냐, 형식상의 면접이 아니었느냐라는 의혹이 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축구협회의 해명에 더 많은 분들께서 분노를 하면서 비판적인 댓글이 팔천백 개 넘어서고 있다라고 하는데, 자, 여기가요 축구협회 에스엔에스입니다. 인스타그램인데요. 자, 많은 분들께서 댓글을 달았습니다. 진짜 수도 없이 달았는데 절차 없이 마음대로 뽑았다는 얘기를 길게도 써놨더라. 육 개월 동안 뭐 했느냐. 수습도 못하는 시간을 끌어서 결국 울산 감독 빼오기 같이 망하자는 거지? 정몽규는 더 욕먹기 전에 나가라. 합당한 절차도 없이 내정자 꽂은 걸 채용 비리라고 한다. 아, 홍명보 감독이 해외 감독이었구나. 자, 자국 리그 한참 진행 중인데 리그 일 위 우승 진행 중인 감독을 그렇게 흔들어 놓고 빼가는 게 말이 되느냐. 그리고 심지어는요, 국대 직관 자체 보이콧하겠다. 정몽규는 무서워서 끝까지 숨어있다. 대단하다. 뭐 이런 식으로 축구협회 비판하고 있고요. 그렇게 성난 댓글들이 만여 개입니다. 자, 축구협회가 이렇게 홍명보 감독을 밀어붙이고 있는데, 자, 어쨌거나 지금 홍명보 감독이 이달 말에 직접 입장을 밝히겠다고 하니 어떤 비전을 갖고 어떤 철학을 갖고 우리 국가대표팀을 이끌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본인도 이 감독 선임과 놓고 마음이 불편할 겁니다. 결과로 보여줘야 되겠죠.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